세상의 부모 마음만큼 깊고 절절한 것은 드뭅니다. 태어나서부터 자식의 모든 걸 지켜보고 아끼는 부모는 자식의 행복과 성공을 위해 온 마음을 다합니다. 그렇지만 자식을 위해 진심 어린 기도를 드리는 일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특히 바쁜 일상 속에서 마음 깊은 곳에 기도의 마음을 담아 꾸준히 드린다는 것은 결코 간단한 일이 아니죠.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기도의 힘과 중요성을 수없이 강조하셨습니다. 부처님 말씀에 따르면 기도란 단순히 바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고 깨달음으로 향하는 수행의 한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 수행은 부모와 자식의 영적 연결고리를 단단하게 하고 자식의 운명을 밝히는 등불이 됩니다. 기도가 가진 힘은 바로 업을 정화하는 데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위해 올리는 진심 어린 기도는 자식이 어깨에 지고 있는 업보를 녹여내고 그 길을 밝게 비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진실한 기도는 보이지 않는 업장을 사르고 복으로 바꾸는 가장 큰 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에 부모가 자식을 위한 기도를 드릴 때 마음가짐부터 바로 잡아야 합니다. 그저 바라는 마음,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도를 반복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기도는 부모 자신이 세상에 대한 집착과 욕심을 놓고 자식을 진심으로 축복하는 마음으로 올려야 효과가 나타납니다. 한 예로 옛날 어느 부모가 자식의 건강과 성공을 빌며 하루도 빠짐없이 기도했지만 마음속에 내 뜻대로 되길 바라는 집착이 깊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식이 조금이라도 뜻대로 되지 않을 때마다 마음이 괴로웠고 결국 기도의 힘을 제대로 누리지 못했습니다. 반면 진정으로 자식의 행복을 위해 내 뜻이 아닌 자식의 길을 받아들이며 기도하는 부모는 자식의 삶에 큰 변화가 찾아오곤 했습니다. 기도는 또한 부모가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고 정화하는 시간입니다. 자식을 위한 기도는 결국 자신을 위한 수행이기도 하죠. 이 과정을 통해 부모는 마음이 평온해지고 자식을 향한 진정한 사랑과 연민을 깊이 체득합니다. 그 사랑과 연민은 말과 행동 그리고 에너지로 자식에게 전달되어 자식의 운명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킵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습니다. 기도하는 자의 마음이 깨끗하면 그 마음은 하늘과 땅을 잇는 다리가 되어 복을 부른다. 이는 곧 부모의 진심 어린 기도가 곧 자식의 삶의 복을 불러들이는 원천임을 뜻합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부모가 자식을 위해 꼭 해야 하는 세 가지 기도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세 가지 기도는 단순한 말의 나열이 아니라 부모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와 자식을 향한 진심과 깨달음으로 채워져야 하는 수행의 길입니다. 기도 첫 번째는 자식의 업이 막히지 않도록 하는 기도입니다. 우리의 삶은 업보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식의 삶에 걸림돌이 되는 업장이 있다면 그것이 풀리지 않으면 운명의 문도 쉽게 열리지 않습니다. 부모가 자식의 업장이 무겁지 않도록 부처님께 의지해 기도하는 마음은 자식의 길을 밝히는 첫걸음입니다. 기도 두 번째는 자식의 말과 행동에 복이 자라도록 하는 기도입니다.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자식의 인생을 결정짓는 씨앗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과 행동을 통해 복을 짓는 길을 강조하셨기에 부모가 자식의 말과 행동에 좋은 기운이 깃들도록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마지막 기도는 자식 마음에 지혜가 깃들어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하는 기도입니다. 인생은 언제나 순탄하지만은 않습니다. 어려움과 시련 속에서 자식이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잡을 수 있도록 지혜롭고 평화로운 마음을 가질 수 있게 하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이 세 가지 기도는 부모가 자식을 향한 깊은 사랑과 깨달음 그리고 믿음을 담아 올려야 하며 그 기도는 자식의 삶과 운명을 크게 바꾸는 힘이 될 것입니다. 자, 지금 이 순간부터 부모로서 자식을 위해 어떤 마음가짐과 자세로 기도를 드려야 할지 깊이 생각해보고 실천하는 날들이 되길 바랍니다. 삶의 모든 일은 업과 인연으로 엮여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업을 행위의 씨앗이라고 하셨죠. 부모가 자식을 위해 올리는 첫 번째 기도는 바로 자식의 업장이 무겁지 않고 순조롭게 풀리도록 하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업장이 막혔다는 것은 자식이 과거의 잘못이나 인연으로 인해 삶의 길이 험난하거나 장애물이 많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아무리 노력해도 길이 막히고 어려움이 계속되기 쉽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은 인과에 달려 있으니 업장이 정화되면 운명이 열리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부모가 자식을 위해 먼저 해야 할 일은 바로 자식의 업장이 막히지 않도록 깨끗이 해주는 기도입니다. 기도하는 마음은 단순한 말이나 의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부모의 진심 어린 정성, 연민 그리고 자비의 마음이 담긴 수행입니다. 부모가 업장이 무겁고 꼬인 자식의 삶을 위해 기도할 때 그 기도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식의 업을 녹이고 길을 닦는 역할을 합니다. 한 예를 들어볼까요?
한 어머니가 병들어 힘들어하는 아들을 위해 매일 아침 저녁 부처님께 정성스러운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 어머니의 기도는 단순한 바람이 아니라 자식을 향한 깊은 연민과 깨달음으로 가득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아들의 건강뿐 아니라 삶의 어려움이 서서히 풀리기 시작했고 점차 밝은 미래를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또한 업을 짓지 말고 이미 지은 업을 닦아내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은 부모가 자식을 위해 기도하며 끊임없이 자식의 과거 업장을 정화하고 미래의 복을 지어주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업장은 마치 무거운 짐과 같습니다. 그 짐을 혼자 지고 가는 자식은 몸도 마음도 지치기 쉽습니다. 부모의 기도는 이 짐을 가볍게 만들어주는 보이지 않는 손길이며 자식이 보다 자유롭게 자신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돕는 지혜입니다. 또한 부모가 자식을 위해 하는 기도는 자비심을 바탕으로 해야 합니다. 자비는 상대방의 아픔과 어려움을 깊이 공감하고 그 고통을 덜어주려는 마음입니다. 자비가 깃든 기도는 단순한 소원이 아니라 자식의 행복과 성장을 진정으로 바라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이렇게 부모가 자식을 위한 업장 정화 기도를 꾸준히 올릴 때 자식의 운명은 조금씩 풀리기 시작합니다. 가시밭길 같던 삶이 점차 평탄해지고 불필요한 갈등과 어려움도 사라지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부모가 기억해야 할 것은 기도하는 마음의 상태입니다. 기도할 때 마음속에 집착이나 욕심이 개입되면 오히려 그 기도는 힘을 잃습니다. 반면 순수한 사랑과 연민 그리고 깨달음의 마음으로 기도할 때 그 기도는 가장 강력한 수행이 되어 자식에게 복으로 돌아갑니다. 오늘 이 시간을 빌어 부모님들이 자식의 삶과 운명을 위한 첫 번째 기도의 의미를 깊이 깨닫고 마음을 다해 기도하며 스스로도 깨달음의 길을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기도의 두 번째는 자식의 말과 행동에 복이 자라도록 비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인연과 업을 짓는 큰 씨앗임을 수없이 강조하셨지요. 그래서 부모의 기도는 자식이 남을 해치지 않고 더불어 사는 덕을 쌓는 사람이 되도록 인도하는 마음입니다. 말과 행동은 사람의 내면을 드러내는 거울과 같습니다.
선한 말과 행동은 복을 부르고 악한 말과 행동은 업장을 쌓아 삶의 길을 어둡게 만듭니다. 그래서 부모의 기도는 자식의 언행에 좋은 씨앗이 뿌려지고 그 씨앗이 자라나 인생의 좋은 열매를 맺도록 하는 간절한 바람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은 씨앗과 같다. 선한 말은 복을 심고 악한 말은 업을 짓는다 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처럼 부모가 자식의 말과 행동이 긍정적이고 자비롭도록 기도하는 것은 단순한 부탁을 넘어 자식의 운명을 바꾸는 강력한 수행이 됩니다. 예를 들어 자주 화를 내고 남을 비방하는 아이가 있었다고 합시다. 부모가 그 아이를 위해 진심으로 선한 말과 부드러운 마음이 자라도록 꾸준히 기도하고 마음을 닦았습니다. 어느 순간 그 아이의 말투와 태도가 변화하기 시작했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점차 좋아졌습니다. 이런 변화는 기도와 마음의 힘이 현실로 나타난 귀한 사례입니다. 기도는 또한 자식이 자기 자신과 주변을 사랑하며 존중하게 만듭니다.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는 믿음과 나는 다른 이들에게도 자비를 베풀 것이다라는 마음은 좋은 말과 행동으로 표현됩니다. 부모의 기도는 바로 그런 긍정적이고 따뜻한 마음이 자식 안에 깊이 자리 잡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부모의 기도는 자식이 부정적인 감정이나 말을 멀리하도록 인도합니다. 요즘 세상은 경쟁과 갈등이 많아 스트레스가 쌓이기 쉽고 자식들이 무심코 상처 주는 말이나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이때 부모의 기도는 자식의 마음을 안정시키고 말과 행동에 긍정적인 변화를 불러오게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행복은 마음에서 시작되며 말과 행동이 그것을 드러낸다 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부모의 기도는 자식의 내면을 평화롭고 지혜롭게 만들어 그 평화가 말과 행동으로 자연스레 흐르도록 하는 수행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기도하는 부모가 자식의 언행에 대해 지나친 집착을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해야 한다, 이렇게 행동해야 한다는 강박은 오히려 기도의 힘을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대신 부모가 자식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며 선한 씨앗이 뿌려질 수 있도록 격려하는 마음을 품을 때 기도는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기도는 부모 자신이 본이 되어야 한다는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자식에게 선한 말과 행동을 바라면서 부모 자신도 그 길을 걸어야 합니다. 부모가 삶에서 덕과 자비를 실천할 때 그 영향은 자식에게 자연스레 전해지고 기도는 더욱 실질적인 변화를 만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삼 부에서는 부모가 자식의 말과 행동에 복이 깃들도록 하는 두 번째 기도의 의미를 깊이 되새기며 기도가 단순한 말이 아니라 진심과 수행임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마음이 모든 부모님들의 삶과 자식의 미래를 밝히는 등불이 되길 바랍니다. 부모가 자식을 위해 바라는 기도의 마지막은 마음의 지혜가 깃들게 하소서 하는 간절한 소망입니다. 지혜는 모든 행복과 평화의 근원이며 인생의 무수한 고비에서 흔들리지 않는 중심이 되어줍니다. 부처님께서는 지혜 없는 마음은 어둠과 같으니 지혜가 깃든 자는 밝은 등불과 같다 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지혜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불빛처럼 빛나 혼란과 고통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도록 안내합니다. 자식이 성장하면서 마주하는 수많은 선택과 도전은 때로는 두렵고 막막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지혜로운 마음이 있으면 혼란에 빠지지 않고 올바른 길을 찾아나갈 수 있습니다. 부모의 기도는 바로 이 지혜가 자식의 마음속에 깊게 뿌리내리게 하는 사랑의 손길입니다. 예를 들어 시험이나 진로 고민으로 마음이 무거워하는 청소년이 있습니다. 그 아이가 마음속에 평온한 지혜를 갖고 있다면 좌절하지 않고 차분히 상황을 바라보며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부모가 매일 기도로 지혜가 자라나길 빌 때 그 평화와 명확함이 아이의 삶을 비추는 등불이 됩니다. 기도는 지혜가 자식의 마음에 깃들도록 뿐 아니라 불필요한 집착과 번뇌에서 벗어나도록 돕는 역할도 합니다. 집착이 깊으면 마음이 시끄럽고 판단이 흐려져 불행이 커지기 쉽습니다. 반면 지혜로운 마음은 사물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만들어줍니다. 부모가 기도할 때는 자식의 마음이 갈등과 혼란 속에서도 고요와 평화를 찾아가도록 빌어야 합니다. 그 고요함은 삶의 시련을 견디는 힘이 되고 고난을 지나 깨달음으로 나아가는 길이 됩니다. 그래서 지혜의 기도는 단순한 지식이나 똑똑함이 아니라 마음의 평화와 통찰을 기르는 수행인 셈입니다. 또한 부모의 기도는 자식이 세상의 시선이나 평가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답게 살아가도록 지켜주는 힘입니다. 지금 시대는 비교와 경쟁이 심해 자기 자신을 잃기 쉽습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마음이 있다면 외부의 평가에 휘둘리지 않고 내면의 소리를 듣는 용기가 생깁니다. 부처님께서는 진정한 지혜는 마음의 본성을 깨닫는 것 이라 하셨습니다.
부모의 기도는 자식이 본래 순수하고 고요한 마음을 잃지 않고 삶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도록 돕는 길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 기도는 부모 자신이 먼저 지혜로운 삶을 살아야 한다는 깊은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부모가 마음의 평화를 지키고 지혜를 실천할 때 그 모습이 자연스레 자식에게 전해져 기도의 힘이 더 커집니다. 말보다 행동이 가장 강력한 가르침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기도의 힘은 단순히 바라는 마음을 넘어서 부모와 자식의 마음이 깊이 연결되는 수행입니다. 이 수행을 통해 부모와 자식 모두가 더욱 평화롭고 지혜로운 존재로 거듭나며 그 마음이 삶을 밝히는 등불이 되어주길 기원합니다. 이렇게 사부에서는 부모가 자식의 마음에 지혜와 고요가 깃들도록 비는 기도의 깊은 의미와 영향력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기도가 모든 가정의 평화와 행복을 가져다주는 밑거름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부모가 자식을 위해 드리는 기도는 단순한 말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것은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와 우주와 연결되는 강력한 힘이며 자식의 삶을 변화시키는 원동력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진실된 마음에서 나오는 기도는 세상의 모든 장애를 녹이고 자식을 지키는 보호막이 된다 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도하는 부모의 마음은 거울과 같습니다. 그 마음이 평온하고 고요하면 그 빛과 에너지는 자연스레 자식에게 전해져 자식의 내면을 밝히고 단단하게 만듭니다. 이 평화로운 기운이 자식에게 닿을 때 자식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과 지혜를 갖게 됩니다. 한 가정의 어머니가 매일 자녀를 위해 꾸준히 기도하며 그 삶의 무게와 고통을 함께 안아주었습니다. 그녀의 기도는 단순한 말이 아닌 사랑의 힘으로 자녀의 마음에 깊은 평안을 심어주었고 결국 자녀는 자신을 믿고 어려움을 극복하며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부모의 기도가 실제 삶에 미치는 긍정적인 변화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기도는 또한 부모와 자식 사이의 정서적 유대를 더욱 굳건히 만듭니다. 부모가 진심을 담아 자식을 위해 기도할 때 자식은 그 사랑과 지지를 온전히 느끼게 되고 그 힘이 자식이 세상에 당당히 나아가는 원동력이 됩니다. 이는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사랑은 마음의 근본이며 그 마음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 이라는 진리와 일맥상통합니다. 더 나아가 부모가 기도를 통해 자신을 돌아보고 마음속 집착과 걱정을 내려놓을 때 자식에게도 그 깨달음이 전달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이 고요하면 복이 머문다 고 하셨습니다. 부모의 고요하고 깨끗한 마음은 자식의 삶의 복과 지혜 그리고 평화를 불러옵니다. 기도는 결국 부모 자신이 성장하는 수행이며 그 성장의 열매가 자식에게 전달되는 것입니다. 기도에는 반드시 세 가지 중요한 내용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첫째, 자식의 업장이 막히지 않고 자유로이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 이는 과거의 묵은 업이 현재와 미래의 삶을 제한하지 않도록 돕는 깊은 염원입니다. 둘째, 자식이 말과 행동으로 선한 덕을 쌓아 좋은 인연을 맺고 그 덕이 자식의 길을 밝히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셋째, 자식의 마음의 지혜와 평화가 깃들어 어떠한 고난도 이겨낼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기도가 어우러질 때 부모의 마음은 더 강력한 힘을 갖게 되며 그 힘은 보이지 않는 우주 에너지와 연결되어 자식의 운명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킵니다. 부처님 경전과 여러 수행자들의 경험 속에서 이러한 기도의 힘은 꾸준히 증명되어 왔습니다. 기도는 매일 꾸준히 그리고 정성스럽게 이어져야 합니다. 일회성의 기도가 아니라 부모가 매 순간 진심을 담아 자식을 위한 마음을 올릴 때 그 기도는 자식의 삶을 보호하는 보이지 않는 방패가 됩니다. 그 보호막은 눈에 보이지 않을지라도 자식이 마주하는 수많은 시련과 난관 앞에서 자식을 지켜주는 커다란 힘이 됩니다. 부모가 자식을 위한 기도를 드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조건 없는 사랑과 비움의 마음입니다. 욕심이나 기대 없이 오로지 자식의 행복과 평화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이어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비움이 곧 채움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비움의 마음이 부모와 자식 모두에게 깊은 평화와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부모의 기도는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삶의 태도이며 그 힘은 결국 자식의 길을 밝히고 자식이 더 넓은 세상을 품을 수 있도록 이끕니다. 그래서 부모의 진심 어린 기도는 자식의 미래를 새롭게 설계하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이 글을 들으며 당신도 부모님이거나 자식에게 깊은 사랑과 염원을 담아 기도하는 분이라면 그 진심이 반드시 자식의 삶을 바꾸고 행복과 평화를 가져다 줄 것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기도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마음과 마음이 만나는 지혜로운 행위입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깊은 울림과 평화를 가져다 주었다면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와 마음을 나눠주세요. 그대의 진심이 또 다른 이의 마음에도 작은 등불이 되어 흐를 수 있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하루에 고요한 복이 머무르기를 법화세상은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